색깔이 어때? 오만 원이거든?
분위기.
어, 분위기. 반갑습니다.
새우 먹을게요. 남편을 위해 사주는 새우. 나한테 다 먹겠네.
도착, 호원이도 도착. 숙소 도착.
더 충격. 활새우 일 킬로그램가 우리 집에 왔는데 우리는 지금 여긴 변산.
놀러 왔는데 오늘 택배를 보내줬는데 누가 활새우 놓쳐버렸어.
<laughs> 그럼 어떡하는 거야, 근데?
집에서 이제 녹겠지.
그럼 어떡해?
상하진 않을까? 일단은 신나게 놀아보자. 방에 도착했고 이제 호원이 밥 먹음 준비 중.
어머, 내 자세. Hi.
우리 아들은 잠자는 중. 인사해, 호원아. 안녕하세요. 아들, 지금 바닷가 나갈 건데, 태어나서 처음으로 바닷가 나갈 건데 소감이 어때? 응? 좋다고? 설렌다고? 한번 가보자, 바다 보러. 오, 바다 도착. 호원아, 바다 도착. 바다 한번 봐보세요.
눈부셔, 눈부셔, 눈부셔.
오, 나중에 보여줄게.
아.
눈 안 부실 때. 어, 뒤에 차 온다.
태연아.
차 온다. 오랜만에 바다 오니까 좋다, 그치?
응.
날씨가 한몫하네.
어. 좋네.
그 생물, 생물에 나는 소주,
응. 응. 아, 아.
여보는 물. 이렇게 먹어보자고.
아, 나는 왜 물이야?
애기 봐야지. 여기 텐트 치고 노는 사람도 있다.
아, 그래?
텐트는 진짜 좋겠다.
오늘 날씨 진짜 끝내준다.
어, 날씨가 끝내주네.
아, 여기 텐트 있네. 오늘 날씨 진짜, 왜?
아, 우리 삼각대를 안 가져왔다. 삼각대를 가져왔어. 핸드폰 쓰실, 해주시는데.
야. 우와!
바다다.
바다다! 야호!
여보는 맥주, 나는 소맥.
응, 난 맥주. 근데 우리 애기 데리고 이렇게 나온 거 진짜 대박이지.
애기, 애, 애기도 한번 보여줘.
우리 애기는 보여주기 싫은데.
왜? <laughs>
<laughs> 어떻게 보여줘? 이렇게?
어,
어머나!
못 보여줘, 못 보여줘.
어머나! 어, 언니 왜 울어, 우울해?
좀 더운가. 아들, 처음 보는 바다야.
<laughs>
색깔이 어때? 너무 신기하지?
어머니 얼굴 보여서.
호은아, 바다 보고 있어?
어머니.
이거는 바닷바람. 이건 느끼는 거야. 오, 그치?
아이고 눈부셔. 아이고 눈부셔.
어, 까꿍 까꿍 까꿍. 너 어디 있어? 입 닦는 거? 있지? 까꿍. 엄마 아빠 오늘 해삼도 먹고 멍게도 먹고 낙지도 먹어볼 거야. 알겠지? 음, 까꿍 까꿍 까꿍. 해삼, 멍게, 낙지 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먹을 만한 건지 한번 먹어볼게요.
감사합니다.
소감이 어때? 이건 이제 오만 원이거든?
분위기 딱.
어, 분위기가.
분위기.
낙지, 멍게, 해삼. 얼마나 순하면 이렇게 뒤통수가 납작해야지. 호은이가 갑자기 울다가 웃으면 어, 엉덩이에 뿔나지요.
웃어?
호은아, 잘 먹었어요?
어머니는 뭘 잘 먹어? <laughs> 여보가 잘 먹었겠지.
경, 경치를 잘 먹었지.
어떤 거? 경치?
어, 경치, 바람, 소리, 냄새. 저녁 먹으러 가봅니다. 호은이 저녁밥. 옆에는 일몰. 봤어, 방금 일몰? 일몰 진짜 이쁘지?
와, 진짜 예쁘다, 어머나.
호은아, 일몰 보여줄까? 일몰 보러 가는데 일몰이 진짜 너무 이뻐. 음. 호은이도 일몰 한번 봐볼까요? 음. 여기 있습니다. 여보, 인사해.
옷이 너무
아까 선셋 못 간 대신 여기로 대신 온.
괜찮아. 나는 나쁘지 않아.
그래?
밑으로 잡아야 돼.
네,
어디서 들어야 돼? 나 힘든데?
아, 여보가 있고.
그, 아니야, 어, 어디를 들어야 돼?
여기를 들어, 여기를.
아, 음.
자리가 더 좋은 곳으로 이동.
양말만 신길까?
후원.
아, 아빠 옷 더러워.
괜찮아, 아빠 옷 더러워져도. 어, 아빠 옷이 더럽다고?
아니, 더러워, 옷이, 어, 옷이 더러워.
세상에, 아빠 옷이 더럽다네. 여기서는 더 높은 곳이어가지고 바다가 더 잘 보여. 반갑습니다. 짠.
사람 먹어야지.
또 코로나를 여기다 또 따라 먹는 건 처음이네.
응.
병맥으로만 먹어봤네. 기네스 잔인데, 심지어.
응.
케알. 짠. 아들 콩. 똥똥똥똥똥.
<laughs>
땅땅땅땅땅. 오늘은 그래도
응.
뭔가 꽃바람 쐬러 나오니까 기분 좋다.
응.
맥주가 진짜 맛있네. 왠지 이거 먹고 라면 먹을 것 같은 느낌? 사탕, 소원이 나중에 사탕 먹을 거예요? 여기는 사탕도 주네.
오빠가 이거 올려놨어?
갑오징어의 ranch 소스인데 같이 곁들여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주까지 다 나왔어.
<laughs> 오, 좋다.
응. 어? 갑오징어 냄새가 나죠?
새우도 이렇게 주니까 좋아.
응.
그 전에 우리 거기 선셋 잘려가지고 소원이 그러면 엄마가 이렇게 해줄게.
오. 응.
그래, 소원이 갖고 놀아. 소원이 갖고 노는데 엄마가 다리는 이쪽으로 붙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 어때? 장난치야. 갖고 놀아. 응, 깨끗해.
<laughs> 아빠 옷은 더럽고 저건 깨끗하다고 하네. 갑오징어 튀김은 처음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다.
하나 먹어. 남.
음, 음.
오, 새우 먹을게요. 남편을 위해 까주는 새우. 나한테 반했어요?
<laughs> 어, 그런 거 재밌네. 나한테 반했어요.
남편은 예쁘게 까주고 나는 그냥 껍질째 먹는
오, 그런 거 굉장히 좋은 소년 아니시고.
해표녀?
손모양파.
음, 여기 보니까 여기는
직접 운전하는 건가?
음, 기차도 타고.
아니구나.
원래는 해물탕 먹으려고 들어왔었는데 서로 배려하다가 갑오징어 볶음 먹어버려서 유유. 안녕하세요. 오늘은 변산 여행을 다녀왔어요. 저, 와이프, 그리고 우리 아들 셋이서 여행을 갔다 왔는데 정말 재밌더군요.
갔다 온 게 아니라
아, 지금 갔다 온 건 아니고
온 거지.
진행 중이죠. 아주 처음, 처음 해본 여행.
이렇게 멀리 드디어?
드디어 육아 퇴근! 짠! 애플을 사용하면은 애플에서 핸드폰 동영상이랑
요 티엠아이야. 바로 바로 욕 먹을라 진짜.
여기랑 같이 나오더라고요. Good. 치토스. 자, 저는 하이네켄 그리고 짐빔. 그래서 오늘 여행이 마무리 됐습니다.
됐습니다.
<laughs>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봐요. 안녕.
어머나, 어머나, 까꾸. 어머니 더웠나 보다. 어머나, 바닷가 맛 보면서 먹는 분유 어떤데?
분유에 취했어요.
취하셨어요?